자, 오늘 해볼 것은 이상형 월드컵 중에서도 최고의 프로그래밍 언어 월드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혼자 하면 재미가 없으니 제 코딩 파트너인 마딩도 함께 진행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살려주세요.
야, 이기적인 새끼야.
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자, CoffeeScript 대 C샵.
네. 어,
CoffeeScript가 뭐하는지 아냐 근데? 아니 솔직히 이거는 C샵이죠. C샵이 오피피가 C샵 오피 아!
왜?
Frontend 아니다, 이거는 백엔드로 봐야 되나? 와, 야, 이거 어렵네. 이거는 자스하겠습니다.
피에이치피 가자.
이 뭔 개소리야!
클로저이 뭐지? 일단 모르는 건 다 체크할게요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아, 오케이, 왔다.
어, 어, 음, 어,
네, 타입스크립트와 자바스크립트의 차이점이, 일단은 자바스크립트는 타입이 없잖아요. 타입스크립트 같은 경우는 타입이 추가돼서 조금 더 오류가 덜 나죠.
음,
사실 C 플러스 플러스이 더 낫지.
C 플러스 플러스 가자.
아유, 아유 잘못.
네, C 플러스 플러스 가자고 해. 어, 코틀린 가자.
아, 야, 이건 루아지.
아니, 코틀린이지, 이건.
아니, 루아지. 야, 야, 이 루아지.
아, 이건 코틀린이지. 아니, 코틀린.
이건 루아지.
아, 이게, 코틀린이지, 이건.
자, 일단 코틀린 측 발언해보세요.
아, 코틀린, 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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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어.
네, 넘길게요. 자, 루아 스크립트 발언하겠습니다.
아, 잠시만, 뭐야, 뭐야, 저 사람 뭐야, 저 사람, 어, 삭제, 삭제, 어, 어떡하지, 삭제?
아, 뭔 삭제야. 삭제하면은 니 밴할 거야.
저 삭제, 어떡, 삭제, 어떡하지?
아, 아니, 일단, 일단 들어보세요. 일단은, 루아 왜 루아냐? 지금 요즘 또 로블록스가 또 유행이지 않습니까? 지금 메타버스랑 엮이면서 더 성장하고 있지 않겠습니까? 앞으로 쓰일 언어를 생각하면 루아가 더 낫다. 루아만 알면은 저희가 메타버스 로블록스에 가가지고 돈도 벌 수 있고 저희가 직접 공간을 생성할 수 있는데, 음, 자바 떼기 벗기겠다고 코틀린 하는 것보다 사실 루아가 낫지 않을까요?
아하! 말이 되는 소리를 해!
어, 복사라고 하겠습니다.
코틀린, 코틀린.
이거는 솔직히 반박할 수 없이 코틀린이죠. 야, 피에이치피 할 바엔 코틀린 하겠다.
응.
솔직히 피에이치피는 쓰레기예요, 여러분.
그래서 코틀린이 쓸모가 뭐라고요?
아!
어, 아, 잠시만, 잠시만.
야, 이거는,
네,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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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야, 이거는, 이거는 이거지.
자, 아, 잠시만. 아, 잠시만. 어,
자, 자, 지금 C샵, C샵파가 마딩이고 씨플플파가 저죠?
C 플러스 플러스 갑니다, 저도.
자, 지금 C샵파 마딩의 의견 들어보겠습니다.
아, 아, 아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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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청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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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청자 가자, 어때?
시청자, 시청자들 채팅을 안 쳐.
주세요, 주세요, 주세요. 주세요.
아, 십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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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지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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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워. 지워, 지워, 지워.
아니, 뭔, 뭔, 별론.
C샵은, 어, 자, 유니티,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유니티로 개발이 가능합니다.
아, 유니티. 자, 그럼 C샵. 자, C 플러스 플러스 말하겠습니다.
자, 여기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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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리 언급, 언급 금지.
자, 언리얼 C 플러스 플러스는 유니티보다도 근본인 시스템화된 그래픽을 쓸 수 있는 언리얼을 만들 수 있죠.
언급 금지. 하지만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건 C샵이지.
아니죠. C 플러스 플러스 전체적으로 봤을 때 C 플러스 플러스이 훨씬 더 많이 쓰입니다. 지금 여러분이 하는 배그, 요즘 뜨는 파피 플레이타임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거 다 언리얼입니다. C 플러스 플러스로 만들다 이 얘기예요. C샵 같은 경우는 interpretation 언어죠. 그 말은 즉슨 런타임 오류가 날 수 있다는 겁니다. C 플러스 플러스는 오류가 나면 컴파일에 잡힙니다. 그래서 저는 C 플러스 플러스 하겠습니다.
아, 네? 제 의견은 어떻게 된 거죠?
아! 이거 어렵다.
아, 코, 아, 잠시만, 코틀린이지.
야, 아니, 파이썬이죠, 이거는.
아니지, 코틀린이지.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개발에 코틀린이 제일 쉬운데, 어?
아니, 파이썬 문법이 쉽잖아. 그냥.
코틀린도 문법 쉬워.
근데 파이썬이 더 쉽지. 그건 인정해. 너 파이썬도 하잖아.
파이썬은 프린터, 그냥 프린터지. 코틀린도 프린터, 그냥 프린터야.
아니, 들어봐봐. C샵을, 아니, C샵이야. 아, <laughs> 너 왜 이래. 나, 나 후유증 생겼어.
C샵이요?
파이썬을 배우면은, 일단 파이썬은, 일단은 초보자들이 하기 쉽고, 배우면 뭐 킹, 데이터, 머신러닝, 뭐 그냥 거의 여러분이 상상하는 거 거의 다 할 수 있죠.
아, C샵이 어- 얼마나 좋긴 하지. 아니야. 코틀린이 제일 좋지. 코틀린도 문법 쉬워.
딴 거 뭐 있는데.
어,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 코틀린이 있어. 있어.
야, 지금 여름이지 않습니까? 원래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는 겨울에 트는 거예요, 여러분. 여름에 안 씁니다.
그게 뭔 개같은 논리야.
코틀린도 물론 좋은 언어지만 저는 파이썬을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파이썬 고를게요.
네? 아니요, 제 의견. 자바스크립트.
야, 아니죠.
아니죠.
네, 이건 잡아줘.
자바스크립트죠.
이건 반박 못하겠다. 이건 우영우도 평화 불가다, 이거는.
아, 이거는, 어, 잠시만.
야, 이거 거의 결승전 아니야, 이 정도면? 너는 마음이 뭔데?
나 마요? 자바스크립트.
난 파이썬. 자, 일단 파이썬, 예를 계속 말하죠?
어.
파이썬의 활용도는 굉장히 높습니다.
자바스크립트가 노드제이에스가 아니더라도 그냥 웹 개발할 때는 아주 많이 쓰인다. 자,
여러분, 파이스크립트 모릅니까? 파이스크립트 이천십구 년에 나온 파이스크립트를 모르나? 이천십구 년 아니야?
하지만 웹 개발에서 유명한 것은 자바스크립트다.
이천십, 여러분,
자바스크립트가 그 뭐냐, 얘 뭐 에이치티엠엘 배운다고 해. 씨에스에스 다음은 뭐야? 자바스크립트지. 그러니까 자바스크립트 해야 돼.
아, 잠시만. 아, 제, <laughs> 치명 다 맞았다.
어? 안 돼.
아!
오, 나이스. 자.
저 십구 분로 가겠습니다.